그래서 이거 실기시험은 채점하고 공개도 안 해요. 이거 왜 안 할까요? 감정 점수가 들어가서 그래요. 확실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판단할 땐 그렇습니다. 어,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마지막 실기시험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꼭 붙으셔야 돼요. 일 점이라도 더 이득이 된다 하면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어, 제가 오 점 더 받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일단 공부가 되어 있어야 돼요. 예, 되어 있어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우선 제가 말씀드리는 요 첫 번째는 누구든 가능해요. 공부를 한 분이시던 안 한 분이시던 가능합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첫째, 깔끔하게 적어라. 깔끔하게. 제가 깔끔하게 적으라고 하는 이유는, 저 실기시험 채점은 누가 하죠? 사람이 합니다. 기계가 안 해요. 사람이 채점을 하는 거라 여기다 감정 점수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실기시험 채점자예요. 실기시험 답안지를 채점하는데 막 개발, 세발, 막 진짜 일인지 삼인지 이게 구인지 칠인지 막 알지도 못하게 막 써놔요. 줄도 막 삐뚤, 빼뚤 막 그런 거 채점하고 싶을까요? 대충 보겠지요. 대충 봅니다. 그래서 이거 실기시험은 채점하고 공개도 안 해요. 이거 왜 안 할까요? 감정 점수가 들어가서 그래요. 확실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판단할 땐 그렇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적으면 점수가 조금 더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봤을 때. 그래서 무조건 깔끔하게. 그리고 숫자 같은 거 정확히 적으시고요. 깔끔하게 적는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줄을 맞춰야 돼요. 이렇게 막 처음에 이렇게 썼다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글씨들, 이런 거 안 좋습니다. 그냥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서 끝나야 돼요. 줄 맞춰서. 네, 웬만하면, 웬만하면. 그러니까 남들이 딱 봤을 때, 아, 깔끔하다, 요런 느낌이 들도록. 아셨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깔끔하게 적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빈 공간 없이 내 머릿속에 있는 모든 지식을 쥐어짜서 적어라. 내가 이 시험에 답을 모른다고 해서 그냥 빈 공간을 두면 안 돼요. 문제 안에서 분명히 내가 아는 것들이 있어요. 정확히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내가 조금 아는 것들. 이런 것들 그냥 적어요. 어떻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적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르는 문제더라도 그냥 적고 나와요. 깔끔하게. 그런데 내가 모르는 문제인데 막 개발세발 적잖아요? 그러면 더 짜증나요. 채점하시는 분들이. 이게 다 제가 말씀드린 기준이 일 번하고 이 번은 어, 채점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진짜 정성스럽게 아는 것들 이렇게 이제 다 적어 놓잖아요? 그러면 채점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부분 점수 같은 거 줄 때 더 플러스해서 줄 수도 있어요. 애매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애매한 것들. 이런 것들 더 점수 줄 수도 있습니다. 야, 그렇게 믿자고요, 우리. 우리 일 점이라도 더 맞을 수 있으면 해야 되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때까지 제가 실기시험 보러 가시는 저희 회원님들한테 이런 얘기를 꼭 해드렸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셨던 합격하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가지고 가채점 한 것보다 점수 나왔을 때 몇 점이 더 나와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내가 다 풀었다고 해서 답안지를 제출하고 나오지 마라. 나올 때는 시험 끝나기 십 분 전까지 내가 적은 거 또 보고 또 보고 내가 계산했던 문제들, 계산 문제들 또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언제까지? 시험 끝나기 십 분 전까지 계산하고 계산하고 계속 반복해서 확인해 본 다음에 끝나기 십 분 전에 제출하고 나오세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이때까지 시험 보신 분들하고 이렇게 얘기해 <laughs> 봤을 때 이런 얘기들 제일 많이 나와요. 아, 그게 시험 끝나고 나서 나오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시험 끝나고 나왔는데 그거 잘못 적은 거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한 시간 또는 삼십 분 먼저 나와요. 그런 분위기가 싫어서 그냥 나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한 시간 또는 삼십 분 일찍 나와서 칠 개월을 다시 수험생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때요, 여러분? 시험 끝나기 십 분 전까지 계속 검토하는 게 낫겠지요? 그죠? 그래서 요거 세 가지 제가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째, 깔끔하게 적어라. 두 번째, 어, 내가 모르는 문제더라도 내가 그 문제랑 관련된 아는 지식은 다 적고 나와라. 어떻게? 깔끔하게. 세 번째, 시험 끝나기 십 분 전까지 내가 적은 거 또 보고 또 보고 계산 문제 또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시험 끝나기 십 분 전까지 검토하고 나와라. 여기까지입니다.